자, 우리 수학 익힘책 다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같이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라고 했는데, 자, 우리 이 나눗셈식을 봤을 때 3 곱하기 네모는 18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어디 여기 관련 있는 거는 3, 6, 18과 관련이 있을 거고, 자, 몫은 여기 있는 걸 몫이라고 했죠. 몫은 6이겠네. 맞죠? 여기 3 네모는 18이기 때문에. 두 번째, 10 나누기 5는 몰라. 네모. 자, 그러면 5 곱하기 네모는 10. 맞아요. 2, 50이라고 나와 있네. 자, 그러면 여기 5가 나와 있고 10이 남아 있고 남아 있는 건 2이기 때문에 몫은 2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56 나누기 8은 네모. 그러면 8 곱하기 네모는 56이라는 말이겠죠. 그럼 8뭐 8, 7, 56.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나눗셈식과 곱셈식이 관계가 있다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같이 배웠기 때문에 곱셈 구구단만 알고 있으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 문제 같이 볼게요. 지우개 24개를 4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면 한 명에게 몇 명씩 줄 수 있을까요? 지우개 4개를 4명에게 똑같이 나눠준대. 하나, 둘, 셋, 4명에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눠서 한번 가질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나누는 게 귀찮으면 이렇게 묶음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4명에게 나니까 4묶음으로 똑같이 나누면 되겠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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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4명에게 나눠줬을 때, 그러면 한 개당 한 사람당 가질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관련된 곱셈식은 4명당 6개씩 가짐으로 총 24개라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뭘 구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는 건데, 한 명에게 몇 개씩 줄 수 있을까요? 한 명에게 몇 개씩 줄 수 있었어요? 몇 개? 네, 정답은 6개입니다. 자, 색연필 30자루를 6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었습니다. 6명에게 나누어주면 한 명에게 몇 자루씩 나누어줄 수 있을까요? 관련 곱셈식 써볼까요? 6 곱하기 네모는 30이죠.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6, 5, 30. 그래서 한 명당 5자루씩 주고요. 5자루가 6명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30자루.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 구하는 답을 잘 찾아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쪽 넘어갈게요.
예준이네 가족은 친척과 함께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예준이네 가족과 친척이 모두 12명일 때 4명씩 타면 자동차는 몇 대 필요할까요? 자, 모두 12명에서요. 4명씩 타면 몇 대가 필요할까요? 곱셈식으로 다시 하면 4명씩 몇 대를 타면 총 12명이 탈 수 있어요. 자, 여기 안에 들어갈 말은 4, 3, 12. 4. 그래서 여기 들어갈 몫도 3으로 해서 총 3대의 차로 이동하면 될 수 있겠네요. 자, 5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솔이는 연필 5묶음을 샀습니다. 예솔이가 산 연필이 모두 20자루일 때 한 묶음에 연필이 몇 자루씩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아보세요 라고 했는데 동그라미를 그래서 나타내보래요. 그러면 연필을 선생님이 동그라미로 나눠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해서 총 20자루의 연필이 있는데요. 자, 연필을 5묶음 샀대요. 자, 5묶음 샀다고 하면 묶음을 5묶음으로 나눠야 되겠죠? 1명, 2명, 3명, 4명, 아니, 4명에 5묶음, 한 묶음, 두 묶음. 자, 그러면 묶음으로 똑같이 나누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묶음으로 나눴을 때, 자, 한 묶음당 몇 개가 있어요? 연필 몇 개? 4개가 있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걸 나눗셈식으로 할 때 총 20자루에서 5묶음을 나누면 한 개당 몇 개씩 들어간다고? 한 묶음에 4개씩 들어간다고. 그래서 하면 곱셈식을 5, 4, 다, 여기 5 이렇게 할까? 4자루, 연필 4개씩 5묶음이 있어서 20자루가 있죠. 한 묶음에는 몇 개? 4자루가 있습니다. 자, 깜짝 문제는 나중에 마지막에 풀어볼게요. 마지막 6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3 나누기 7의 몫을 7 곱하기 9를 이용하여 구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라고 했는데요. 자, 그러면 63 나누기 7과 관련된 곱셈식 여기 나와 있는 7 곱하기 9의 답은 7, 9, 63 이므로 63 나누기 7은 네모라고 했을 때, 자, 선생님 같이 해볼게요. 7개씩 9 묶음은 63개이므로 반대로 63개를 7개씩 묶으면 몇 묶음? 9 묶음입니다. 그래서 몫은 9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고요. 자, 우리 아까 못 풀어봤던 깜짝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745와 498의 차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야 되겠죠? 자, 이거를 좀 나눠서 풀어봐야 되겠네요. 자, 5에서 8을 뺄 수 없으므로 앞에서 하나를 빌려, 10을 빌려오면 여기는 15가 되겠죠. 15에서 8을 빼면 7. 3에서 9를 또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앞에 100의 자리에서 100을 빌려오고 100을 10개로 쪼개면 10의 자릿수 모형 13개에서 9개를 빼면 4. 다시 6에서 4를 빼면 2. 정답은 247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나눗셈의 몫을 곱셈식으로 구해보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선생님, 이 나눗셈과요, 곱셈 간의 관계가 참 신기하죠. 이렇게 몇 개씩 몇 묶음이라는 걸 우리가 2학년 때 배웠던 곱셈이라고 나타냈을 때 나눗셈은 총 몇 개를 몇 묶음으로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가 서로 역으로 되는, 반대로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나눗셈의 몫을 구할 때는 곱셈을 이용해서 우리 풀어보는 걸 이번 시간에 배웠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여러분들이 나눗셈을 빠르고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구구단을 가지고 바로바로 나눗셈을 하는 방법을 배울 겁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정말 훌륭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